안녕하세요 프리미어 리그 팬 여러분 오늘은 10월 30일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맨유와 맨시티 간의 열띤 대결이고 맨유 홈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포인트들을 살펴볼 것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키 플레이어 비교입니다. 맨유는 미드필더 페르난데스, 맨시티는 공격수 홀란드가 팀의 핵심 역할을 담당합니다. 공격력 득점 비교입니다. 맨유는 경기당 전체 평균 1.2골, 맨시티는 경기당 전체 평균 2.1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비력 실점 비교입니다. 맨유는 경기당 전체 평균 1.4골, 맨시티는 경기당 전체 평균 0.8골을 실점했습니다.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맨시티가 4승 1패의 전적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양팀 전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맨유는 5승 5패, 홈에서는 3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7승 3패, 원정에서는 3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팀의 승리를 예측하시나요?